안녕하세요. 건강두배입니다. 여름이 다가오면 생각나는 과일, 바로 참외입니다. 하지만 참외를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참외의 숨겨진 효능과 잘못된 섭취 방법으로 놓칠 수 있는 중요한 영양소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참외가 왜 건강에 좋은지 알아보겠습니다. 참외에는 각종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비타민씨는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고 칼륨은 혈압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참외는 수분 함량이 높아 더운 여름철 수분 보충에 아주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참외는 낮은 칼로리로 체중 관리에도 효과적입니다. 이처럼 참외는 건강한 여름을 보내기 위한 필수 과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참외를 먹을 때 껍질을 깎아내고 과육만 섭취하는데요. 사실 참외 껍질에 놀라운 효능이 숨어 있습니다. 참외 껍질에는 플라보노이드와 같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과육보다 무려 다섯 배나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세포 손상을 막아주는 항염증 효과뿐만 아니라 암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껍질의 쓴맛을 내는 꼭지 부분은 예로부터 한약재로 사용될 만큼 효능이 뛰어납니다. 하지만 껍질째 먹는 것이 꺼려지신다면 참외 껍질의 잔류 농약을 제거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키친타월로 껍질을 닦고 베이킹소다를 이용해 흐르는 물에 잘 씻어주시면 농약을 대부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참외를 껍질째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이제 참외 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참외를 먹을 때 씨를 제거하는 분들이 많지만 사실 씨에는 더 많은 영양소가 숨어 있습니다. 참외 씨에는 각종 미네랄과 섬유질이 풍부하여 여름철 면역력 강화와 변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씨가 붙어있는 부분은 가장 달콤한 태자라고 불리는데요. 이 부분에는 칼륨과 인, 비타민 E 등의 영양소가 특히 많습니다. 비타민 E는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콜라겐 합성을 도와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참외를 드실 때는 씨까지 꼭꼭 씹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씨를 씹어 먹으면 참외의 영양소를 놓치지 않고 모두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제 참외를 먹을 때 주의해야 할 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참외는 성질이 차고 칼륨이 풍부해 신장이 약한 분들에게는 과섭취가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신장이 약한 분들은 참외를 하루에 두 개 이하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분들도 참외는 적당히 드시는 것이 좋으며 과다 섭취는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모든 음식이 그렇듯이 참외도 균형 잡힌 식단의 일부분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참외를 씻을 때는 껍질에 잔류할 수 있는 농약을 깨끗하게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기도 보건환경연구원에 따르면 참외는 흐르는 물에 세 번 정도 씻어주면 잔류 농약 걱정 없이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참외를 가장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들을 알아보았습니다. 껍질째, 씨까지 먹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참외는 잘 먹기만 한다면 여름철 건강관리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과일입니다. 영상을 보신 후 이제 참외를 드실 때 껍질과 씨를 꼭 같이 드셔보세요. 오늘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여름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는 건강두배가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